안녕하세요. 무의식 암기의 K 대표입니다. 어, 아직 얼굴이 나오는 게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어색한데요. 어, 이제 무의식 암기가 지금까지 얼굴이 나오지 않고 통이 없는 채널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요. 이제 자주자주 어, 제가 이제 설명할 부분이 있으면 제가 등장을 해가지고 설명을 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저번 공지사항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그 유튜브에 대한 수익 정지가 풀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새로운 동-, 컨텐츠를 가지고 어, 조금씩 조금씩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의식 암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암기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채널입니다. 제가 이제 군대 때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창업한 회사가 바로 무의식 암기의 모태가 된 더데이넷이라는 회사인데요. 군대 전산병으로 있으면서 컴퓨터 상단에 영어 단어나 한자 같은 것을 반복을 하면서 쉽게 암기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러한 암기 방법을 고안하게 됐는데요. 무의식 암기는 음성을 반복을 해가지고 암기를 하는 시스템입니다. 어학적으로 말을 하면 이케이이 드릴이라는 방식인데요. 사과가 있다고 하면 애플 사과, 애플 사과 이런 거를 계속 반복을 해서 무의식적으로 암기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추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건 제 생각인데 암기 같은 경우에는 요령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노력한 만큼 정말 암기가 되는데 어떤 것을 통해서 조금 도움을 받느냐, 그거에 대한 차이 같습니다. 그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암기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유용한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예정입니다. 현재는 단어 위주의 컨텐츠가 많이 있는데요. 이제 다음 주부터 어떻게 채널이 바뀌는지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저희가 채널을 일 년 넘게 운영을 하면서 많은 댓글이 뭐였냐면 프린트를 할 수 없을까요? 아니면 뭐 스크립트는 있나요? 이런 요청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러 가지 매체를 찾다 보니까 어 최근에 이제 뭐 이렇게 구글 사태도 나고 매출 증대를 위해서도 좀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어 저희가 이번에 전자책을 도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사자성어, 그 다음에 다다음 주에는 일본어 회화, 영어 회화 이렇게 이제 전자책이 나갈 건데요. 지금 이제 먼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사자성어 전자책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전자책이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사자성어부터 해서 전자책이 조금 조금씩 출시될 예정입니다. 어, 잠깐 사자성어의 전자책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제 상당히 이렇게 어, 많은 자료를 넣어놨거든요. 만약에 사자성어를 전자책하고 같이 공부를 하신다고 하시면 이 사자성어 리스트와 그 다음에 전자책의 리스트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공무원이나 수능 공부하시는 분, 그 다음에 뭐 일반적인 상식을 공부하시는 분들이 본격적으로 사자성어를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가독성도 되게 좋고요. 목차도 있어가지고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빈칸 퀴즈 같은 코너도 저희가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한눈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무의식 암기는 전자책과 함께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전자책은 저희 컨텐츠의 더 좋은 질을 위해서 유료로 이렇게 발매를 하니 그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아메리카노 커피 값 정도의 가격을 저희가 책정을 했습니다. 유튜브가 저희가 이제 고용한 뭐 성우나 이런 음성도 기계음으로 판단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가지고요. 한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나와서 음성을 읽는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바꾸고 있거든요. 그럼 잠깐 여기서 사자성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렴주구, 세금을 가혹하게 거두어들이고 무리하게 재물을 빼앗음. 가렴주구. 많은 분들이 공부하시는 영어 회화 부분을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서 널 만나다니 놀랍다.
What a surprise to meet you here.
What a surprise to meet you here.
What a surprise to meet you here.
영어 회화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저희가 조금 천천히 끊어서 읽는 부분을 추가를 하였고요. 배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조로운 이미지를 좀 탈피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동영상을 넣거나 아니면은 자연 같은 배경을 저희가 직접 촬영을 해가지고 넣을 예정입니다. 일본어 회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입니까? 사실은 나도 가는 참입니다.
本当ですか。実は私も行くところなんです。本当ですか。実は私も行くところなんです。
일본어 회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초 일본어, 중급 일본어, 그 다음에 비즈니스 일본어 이렇게 출시할 예정이고요. 아까 보셨던 영어 회화 부분에는 보셨던 영어 회화 부분에는 사천 문장의 영어 회화 코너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제 구독자가 칠만 명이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조금 다른 채널에 운영을 할 예정이거든요. 공부 편이나 방법은 비슷한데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의 인터뷰나 제 친구들 중에 이제 거의 중국인이나 가까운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일본인에 가까운 사람도 있고, 좋은 대학교 갔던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의 인터뷰나 어떻게 하면 외국어를 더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는지 그런 인터뷰나 이야기도 함께 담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유튜브 채널에 왔으니까 다른 유튜버 분들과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영상을 만든다든지 그런 작업을 저희가 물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없는 뭐 베트남어, 스페인어, 또 영어단어 쪽에서는 영어 어원 쪽 컨텐츠가 좀 부족하거든요. 그런 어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명한 출판사 같은 그런 곳과 조인을 해가지고 컨텐츠를 이제 만들어내겠습니다. 이런 컨텐츠 만드는 과정을 구독자 여러분과 같이 이제 공유를 하면서 아, 이렇게 컨텐츠가 만들어졌다라는 어, 동영상도 같이 올려보겠습니다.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무의식 암기 채널의 한 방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다음주부터 본격적으로 또 영상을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